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진 신약 성경 백팔십팔 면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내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하는 이 송구영신예배 나온 모든 성도들, 여러분의 삶의 자리와 모든 예, 계획하는 것이 주 안에서 형통한 은혜가 함께 하시길 축복드립니다. 이제 옆에 있는 분들 가장 사랑하는 사람 얼굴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한 십 초간 한번 쭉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눈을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안 맞추네. 눈을 맞추시기 바랍니다. 눈을 안 맞추지 말고 눈을 맞추세요. 맞추세요. 눈을 맞추세요. 맞추세요? 예. 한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른 사람 이야기하면 뭐 사랑하는 사람한테 이야기하세요. 예. 다시 당신 덕분입니다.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 주세요. 새해에는 더 잘할게요. 말만 아니죠? 예, 진짜로 더 잘하시고 새해는 더 좋은 일만 있기 바랍니다. 어, 돌이켜보면은 지금도 우리나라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표류하는 어, 선배와 같은 그런 모습으로 지금 표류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건, 사고 다사다난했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어, 지금도 이 시간 우리는 어, 건강하게 이 송구영신예배에 나왔다 하는 것은 다 주어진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새해를 준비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이제 지난 일 년을 되돌아보면서 사계절의 영상을 보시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십, 구, 팔, 칠, 육 알죠? 그죠? 한번 십에서 영까지 하면 영상을 틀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직도 새해는 아니에요. 영상 틀고 나중에 카운트하면 여러분이 그렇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여주세요.
주의 손 닿는 이곳에 답답한 마음들이네. 발걸음이 멈춰지는 순간마다 주의 말씀 비추시네. 주의 마음 닿는 이곳에 우리 가진 것들일 때 많은 것 없다 해도 마음 가득 소망 주시네. 그 길 따라 비추시는 주의 마음 보네. 소망 따라 비추시는 그 사랑을 보네. 우리가 바라온 언덕 너머 새 노래로 인도하시네. 걸음 따라 비추시는 주의 마음 보네. 눈물 따라 비추시는 그 사랑을 보네. 우리가 바라온 언덕 너머 새 노래로 인도하시네. 주의 손 닿는 이곳에 답답한 마음들이네. 발걸음이 멈춰지는 순간마다 주의 말씀 주의 마음 닿는 이곳에 우리 가진 것들일 때 많은 것 없다 해도 마음 가득 소망 주시네.
꿈꾸는 울산호계 주여 카운트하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한 살 더 먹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좋아하시네요. 예, 여러분 앞뒤 좌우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도 건강하세요. 덕담 몇 마디씩 하십시오. 예. 예. 예, 새해는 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좋은 일만 있길 바랍니다. 어, 특별히 총회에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어, 일 년을 이렇게 나갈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다라는 주제로 나갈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성령의 능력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돼요? 아, 제가 두 번만 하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예, 초대교회가 오늘 본 말씀에 의하면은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하는 교회의 본을 잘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 모습의 모형이 어떤 것이냐. 먼저 첫 번째로 한 마음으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이 모이기를 힘쓰며 기도하기를 힘씀으로써 그곳에 성령의 임재를 깊이 체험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다 그랬습니다. 이 한 곳에 모였다는 여기에 다 같이라는 헬라어 호모라는 말은요, 함께 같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 때보다도 모이기를 힘쓰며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기도할 때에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울산호계교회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건대 사실은 기쁨보다도 아픔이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또 울산 지역의 경제나 여러 환경을 볼 때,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이고 우리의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외부적인 환경은 어떨지라도 우리 심지가 흔들리지 않으면은 삶의 현실은 흔들리지 않을 줄로 믿으시고 여러분이 믿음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이 되어서 기도함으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성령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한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옆에 있는 분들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렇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사-, 사랑하겠습니다. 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겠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한마음 한뜻이 되기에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는 한마음 한뜻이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오로지 기도에 힘쓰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기도로 힘쓰고, 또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기도에 힘써서 성령의 능력을 깊이 깊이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그 집에 가득하였다 그랬습니다. 바람 같은 성령이 임했다 그랬고요. 삼 절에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그런 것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라 그랬습니다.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 임하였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생선을 구울 때에 한쪽 편만 잘 익히면 안 됩니다. 다른 쪽까지 다 익혀야 맛있는 생선이, 예, 구운, 구운 생선을 먹을 수가 있죠. 우리는 설익은 신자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한쪽은 뜨거운데 한쪽은 냉랭해서는 안 돼요. 우리는 전체가 다 성령의 능력으로 뜨뜻한 그런 사랑이 넘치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한마음 한뜻으로 사랑 가운데에 성령의 능력이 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마가의 다락방에서 한마음으로 모여서 기도했던 초대교회 공동체처럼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울산호계교회 공동체가 한마음 한뜻으로 사랑으로 기도함으로써 성령의 능력을 깊이 체험하고 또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새해를 만들어 나가시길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로 초대교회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였으면 그 증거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증거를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세 가지로 어, 크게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어, 중요한 것은 어, 언어가 소통되었다라는 거죠. 어, 여러분 한, 이, 여러분의 이 가정 속에 부모와 자녀, 자녀와 또, 또 여러분 자녀 간에, 또 가족과 다른 가족 간에, 이웃 간에, 또 성도와 성도 간에 언어가 소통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코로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언어를 잘 하기보다는 대화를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절 말씀에 보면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아멘. 여기에서 통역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언어가 다른 사람들과 서로 의사가 소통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은 언어의 장벽과 민족의 장벽이 무너졌다라는 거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공동체가 되었다라는 거죠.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은 사람들이 교만하여서 무슨 탑을 쌓게 되죠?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내린 징벌이 뭡니까? 언어가 다르게 했다는 거죠. 뿔뿔이 흩어지게 된 거죠. 이때부터 이제 서로가 나라 간에 나라 간에 전쟁이 있고 서로 소통하지 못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초대교회의 성령의 불이 내려와서 이제 다시 언어가 하나 되고 소통하게 되게 만든 표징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즘 여러분 대, 세대 간의 대화가 단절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와 또 나이 든 사람들 보면요, 한국말 하는데도 서로 언어가 소통이 안 돼요. 예, 그죠? 에, 부부 간에도 그렇고 자식 간에도 그렇고 지역 간에도 그렇고 성도 간에도 소통이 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성령의 능력으로 그것을 힘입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말이 소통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돼요? 갑질하거나 내가 위에서 누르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리에서 상대방의 말을 경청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을 가질 때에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는 예, 웃시야 왕, 사촌 왕이죠. 웃시야 왕이 죽기 전까지 수많은 시간 동안 성전을 들락날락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을 들락날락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소통을 하지 못했고 성령의 능력을 온전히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웃시야 왕이 죽고 난 뒤에 마음에 상한 마음으로 성전을 들어갔습니다. 그때에 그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게 되죠. 이사야서 육 장 오 절에 보면은 고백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그때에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하나님을 막 배웠다 그래요. 하나님과의 어떤 영적인 부분에서 깨끗하지 못하고 소통하지 못했는데 나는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하나님 앞에 수없이 들락날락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망하고 죽게 되었다는 거죠. 그랬을 때에 이사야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그래서 천사가 그 입술을 찢어주는 거예요. 입술 속에서 그 죄악이 많이 나온 것을 알기 때문에 입술을 찢었을 때에 그 죄가 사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언어가 소통된 거다. 그래서 성령 받기 전에 예수관의 언어 생활이 있어요. 그것을 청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믿기 전에는 주로 부정적이고 이간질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했을지라도 성령을 받은 여러분, 남을 세워주고 사랑하고 또 부드럽고 따뜻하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언어를 통해서 사람과 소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그러기 위해서 가장 따뜻한 말로 세 마디만 옆에 있는 분한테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저는 얼음땡입니다. 여러분 하시라고. 안 할 때까지 기다려 볼 거예요. 그냥. 저러면 저도 보고 얼음 한번 해보시라고요. 내가. 할 때까지 기다릴 거예요. 소리가 안 나오니까. 자, 제가 전체를 한번 모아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아, 그러니까 이제 들어보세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사람과 소통하시겠습니까? 하나님과 소통하시겠습니까? 예, 여러분이 막힌 사람이라는 소리를 듣지 말고 하나님과 사람과 소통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영적으로 막힌 사람이 아니라 영적으로 뚫힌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예, 또 한 가지는 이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는 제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하고 마칠게요. 에, 초대교회처럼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시면 그 증거가 뭐냐면 복음의 증인으로 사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성령 충만한 은혜를 받은 베드로의 설교는 이전과는 달리 담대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교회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 성령 받은 증거는 그 사람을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복음이 흘러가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이 흘러가는 소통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성령의 역사가 혈관이 흐르듯이 계속 계속 흘러가게 하는 거예요. 막힌 사람이 되지 말아야 돼요. 성령이 흘러가는 것과 복음이 흘러가는 것, 또 소통하는 것과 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것이 흘러갈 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도 성령 충만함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갈 사람이 누구인가? 가족 중에 있습니다. 이웃 중에 있습니다. 또 내가 아는 지인 중에 있습니다. 일터에 직장 동료가 있고 학생들이면 학교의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 이천이십오 년 되는 그 영혼을 붙잡고 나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이 역사가 이루어지고 응답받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것이 성령을 받은 능력 있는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그 전에 있었던 과거의 그 아팠고 힘들었고 되지 못했고 절망했고 좌절했고 실패했던 것, 여러분들이 이제 딛고 그것을 걸음으로 삼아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성령의 능력으로 초대교회처럼 첫 번째로 한마음으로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모여서 기도하기를 힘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과 말이 통하고 사람과 말이 통하는 되시기 바랍니다. 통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불통의 사람이 아니라. 그리고 세 번째 뭡니까? 복음의 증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그 영혼을 나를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도록 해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또 복음이 흘러가도록 해야 돼요. 그것이 성령 충만한 믿음의 그 모습인 것입니다. 참으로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정말 한마음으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말이 통하는 사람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사 년 아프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행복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다 지나가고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해는 초대교회처럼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터와 학교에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울산호계교회 성령이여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한마음으로 모여 기도함으로 성령 충만한 능력으로 말이 통하는 사람으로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